오호! 오호! 어허, 이제서야 해보네. 어, 천애명월도. 뭔가 재미난 게임이 없을까 하던 와중에 이제 구독자분들도 그렇고 요즘에 이거 괜찮다고 하더라고요. 천애명월도. 기존에 해왔던 게임보다 어, 과금 요소도 좀 덜하고 무과금으로 해도 어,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게임이라 그래가지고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어허, 핑크핑크한 게 괜찮은데? 난캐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이 게임은 역캐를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. 야, 옛날에 그 무협영화 보는 그런 느낌 난다?
왔군요.
아, 약간 조금 부족한데? <laughs> 약간 부족한데. 자, 연남비 서브로 한번 해봅시다. 어허이. 자, 첫 번째는 태백, 검법 통달, 검의 추구, 근접 공격. 남성이 있고 여성이 있고. 음, 소녀는 뭐야? 아하, 소녀, 아하. 그리고 천양, 치유. 아하, 치유. 아, 또 보니까 또 밤새 치유 받고 싶네. 천양으로 할까? 어, 아, 나는 핑크가 좋아가지고. 다음은 신이, 장창술법, 용맹돌진. 어허이, 아주 용맹해 보이네. 갓게임이라고요? 그러게요. 소문이 많이 났더라고요. 명월도가 재밌다는 소문이 많이 났어. 그래서 기대를 안 하고 있었는데 그런 얘기를 많이 듣다 보니까 기대가 된다. 활 들고 있는데? 창도 쓰고 활도 쓰고 그러나? 창도 쓰고 활도 쓰고. 음. 자, 다음은 당문, 부채 모구 결일 불가. 아하, 이 뭐야? 원격, 공격, 부채라. 옛날에 무협영화에 부채 들고 많이 싸우잖아. 자, 다음은 개방, 전수동반 치중권법. 개방이면 옛날에 그 무협영화의 그 뭐지? 홍칠공! <laughs> 홍칠공. 개방도 괜찮을 것 같은데.
아하. 이번엔 이 화 피리 연주 취심 환상. 피리 연주라? 이 게임은 왠지 역해를 해야 될 것 같은데? 오! <laughs> 아, 왠지 역해를 해야 될 것 같은데. 아하. 아, 치유받고 싶다. 아하. 제일 무난한 거는 태백이 제일 무난한 것 같은데? 맞죠? 가봅시다. 태백. 이거 뭐지? 아, 또 신부감을 또 골라야 되겠구만. 아하. 어. 아, 이거 하다가 또 이거 한 시간 하고 게임 삼십 분 하고 막 그런 거 아니야 또? 이게 상세하게 고를 수 있게 잘 돼 있대. 와, 완전 선택장애 오는데? <laughs> 야, 나 이거 어떻게 해? 아하, 어? 어, 움직이네? 어? 헤어. 머리 스타일만 바꾸면 괜찮을 것 같다. 어, 좋아, 좋아. 어. 아, 좋아. 마음에 들어. 우와, 이마도 있고. 애플존은 뭐야? 아, 여기. 와, 이거 하나하나 손 다 봐야 돼? 와, 이거 턱 뒷부분. 와, 완 거의 뭐 아주 그 한 땀 한 땀 다 하게 놨네? 완전 그 돌려깎기 하는 건데? 다 해버리면. <laughs> 눈썹. 와, 그닥 근데, 이야, 이렇게 상세하게 한다고? 코까지? 어? <laughs> 어이, 좋아. 어이, 좋아. 어, 느낌 좋아. 어, 이거 뭐지? 아더비 라인. 어, 좋아. 어, 잠깐만. 어, 약간 좀 뭔가 이상한데? <laughs> 약간, 어, 잠깐만. 이야, 약간 좀 뭔가 이상한데? 아, 넌 뭔데? 어? 오호, 와, 이야, 어? 야! <laughs> 성형 실패. 야, 아, 뭔가 완전 억울한데? 어, 아, 나 뭔가 많이 억울해 보이는데? 어, 많이 그러니까 뭔가 지쳐 보이고 뭔가 좀 삶이 힘들어 보이고 뭐 그런 느낌 있잖아. 눈만 살짝 손대면 되- 괜찮을 것 같은데.
오호. 아하. 어, 좋아. 아, 좋아. 완전 내 이상형인데? 어허. 이건 뭐야? 오호. 어, 괜찮아, 괜찮아. 음. 아, 좋아요. 화장? 야, 이거 눈, 눈도 바뀌네? <laughs> 눈도 바뀌어. 야, 야, 한 땀 한 땀 이게, 와, 신경 많이 썼네. 역시 눈화장을 해야 돼. 아하. <laughs> 아, 나, 어, 아니, 신기해가지고, 야, 이런 게 내가 정말 고전 게임만 맨날 해가지고 이런 거 하면 그렇게 신기하더라. 어, 아, 잠깐 입이, 입이 너무 튀어나온 것 같은데? <laughs> 잠깐만. 어, 잠깐만. 입이 너무 튀어나온, 어, 아하. 오, 오, 요거 좋아. 아, 이런 거 좋아. 그래, 좀 가려야 되겠다. 별의 별게 다 있구나. 와. 어, 나는 빨간색. 어, 이쁜데? 어, 어, 잘 만들었어. 아, 이렇게 하나하나 다 할 수 있네요. 자, 장난 그만하고. 그냥 기본 상태가 제일 좋은 것 같은데? 탱글 노다히. 자, 드디어 시작합니다. 캐스트. 일단 누르면 진행은 되고, 아, 기본적으로 주는 스킬이구나. 어, 점프되고. 무협 영화 그런 거 보는 것 같아. 어?
누구 맘대로.
일 번, 이 번, 오! 삼 번! 아, 근데 뭔가 멋있는데 엄청나게 세지는 않는 것 같다?
사형이 여긴
야, 비 오는 거 봐. 가금은 있는데 우리가 해오던 그런 가금이 아니라고 들었어요. 미친 가금 있잖아. 그런 거 아니고 누구나 그냥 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이라고 들었어. 우리가 해오던 게임은 미친 가금이잖아. 뽑기에다가 몇 억 무과금 나고 막 그런 게임을 했었잖아.
또 대역해.
그런 게임은 아니라고 합니다. 자, 지금 기본을 배우는 거예요. 키 쓰는 거랑 스킬 쓰는 거랑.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 이렇게 돌아가서, 아, 돌아가면서 쓰면 안 되는구나. 아, 구르기 있네, 구르기. 어허이, 구르기. 아, 컨트롤이 많이 익숙하지 않은데?
이만 됐습니다.
<laughs> 오, 나름 세세하게 신경은 좀 쓰긴 쓴 것 같은데? 강남으로 간다고 합니다. 술 한잔 올리고. 오호! 오호!
천존일검님 슈퍼채팅 이천 원 아이고 오 감사합니다.
오호! <laughs> 이야!
고맙습니다.
오, 진짜 날라가네? 오호! 오,
이번 역
그 공장령이랑
일반 지역에서도 막 날아가는구나. 야, 나는 이렇게 자유롭게 돌아다니는 게임이 재밌더라. 옷장. 아, 아하, 이 뭐야 이거. <laughs> 오, 이야, 여허. 어, 이거, 어, 괜찮은데? 어, 이런 거 좋은데? 된 거야 그러면? 어? 안 입어지는데? 자물쇠로 잠겨있네? 이벤트에서 획득을 해야 된다고? 아, 오, 아하, 오, 이건 뭐야? 아, 효과. 아, 이러고 다니는 거야? 아, 탈 거도 있어? 오! 오, 백마! 아하, 백마. 아, 그렇지. 무협이니까 말 타야지. 아, 흑마. 달리기 하는 거 볼 수 없나? 어? 말 주네. 맞죠?
말을 전해주고 타는 말도 주다니.
아하, 오.
<laughs> 다음에 만나면 크게 한 통 내야겠어요. 저도 불러주세요.
어, 말 타니까 빠른 것 같은데?
아, 드디어 나루터네요.
어, 피하고! 일 번! 이 번! 금밟으면 안 되잖아. 아, 내가 또 이거 또 알지? 뭔가 엄청 잘 싸우고 있는 것 같은데? 어허! 본주 컨트롤! 공수를 빨리 죽여야 되네.
넌 오늘로 끝이다.
콤보로. 제어는 뭐지?
이거는 기본 공격이고. 일 번, 삼 번. 아, 피하고! 어허이. <laughs> 아, 나 이런 거 새로운 거 좋아.
믿는 구석이 있었군.
근데 가장 그 들은 것 중에 다른 점이 이십사 시간 모니터를 안 해도 된대.
린다고 하니 맹주님 두 분이 좀 늦... 천하제일 서울 소재 끼 되다니.
우리 기존 게임들은 하루 종일 열렙하고 썰자 당하면 스트레스 받고 그런 게임이잖아. 근데 이거는 자동 사냥도 있긴 한데 이십사 시간 그렇게 안 해도 된다고 하더라고. 전혀 컨텐츠 시간 맞춰가지고 나머진 그냥 할 만큼만 하고 끄면 된다고. 그래, 얼마나 좋아. 이십사 시간 모니터 안 해도 되고. <laughs> 야, 캐릭 썰었네. 그런 스트레스도 없고 그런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신경 많이 써가지고 어, 잘 만든 게임 같아. 근데 좀 뭔가 뭐라 그러죠? 무협을 안 보신 분들은 조금 낯설고 익숙하지가 않을 것 같아. 용어가 다 무협 그쪽에 나오는 그런 용어라 가지고 그런 게 익숙하지는 않을 것 같아. 근데 기존에 이 우리가 익숙한 그런 게임들 있잖아. 미친 과금 게임. 여기도 과금은 있는데 그런 미친 과금은 없어가지고 누구나 그냥 편하게 무과금으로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. 자, 오늘 천애명월도 어, 첫 경험이었습니다. 음. 자, 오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해요. 어허이.